요번에 나오는 팀은 네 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여자분입니다. 여성 4인조 댄싱 팀이 되는데 중학교 학생 한 분하고 초등학교 학생 세 분 이렇게 해서 아주 나이가 어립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힙합 고양이 이 댄싱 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많은 박수와 성원을 주셔서 크게 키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16회 파주 장단콩 축제에서 키운 어마어마한 미래의 슈퍼걸 댄싱팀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리언트 팀 여러분들입니다. 발리언트, 용맹스러운 아주 용맹전진하는 그런 고양이들입니다.
살금살금 걸어오는, 살금살금 걸어오는 친구들과 즐겁게 장난치며 즐겁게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하하호호 즐겁게 노래를 잘하는 장은지, 랩을 잘하는 임예진, 춤을 잘 추는 이수빈, 귀여운 막내 이문재. 머리와 어깨를 돌리고 로봇같이 춤추고 누군가가 지켜보는 이상한 기분, 우리들 지켜보는 이상한 느낌. 두 팔을 벌려 돌리고 무릎 굽혀 일어나게 하나 둘 셋. 동글동글 검은 개, 동글동글 하얀 눈. 살금살금 걸어오는 검은 고양이, 몰래 몰래 다가와서 깜짝이야 놀라버리지. 두근두근 콩닥콩닥 뛰는 가슴 용기를 내서 우리 모두 즐겁게 친구할까. 검은 고양이, 귀여운 검은 고양이, 춤을 춥시다. 1, 2, 3, 4, 1, 2, 3, 4.
하루 종일 비가 와 나가지도 못하고 하늘에는 번쩍번쩍 번개가 치고
창문 밖에 고양이, 검은 고양이, 노래하자 춤추자 졸라대는 검은 고양이.
머리와 어깨를 돌리고 로봇같이 춤추고
누군가가 지켜보는 이상한 기분, 우리들을 지켜보는 이상한 느낌.
두 팔에 벌려 돌리고 무릎 굽혀 일어나게 하나 둘 셋. 동글동글 검은 개, 동글동글 하얀 눈.
살금살금 걸어오는 검은 고양이, 몰래 몰래 다가와서 놀라버리지.
깜짝이야
두근두근 콩닥콩닥 뛰는 가슴 용기를 내서 우리 모두 즐겁게 친구할까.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다 춤을 춥시다. 1, 2, 3, 4, 하나 둘 셋, 박자에 맞춰. 검은 고양이, 다 춤을 춥시다. 1, 2, 3, 4, 하나 둘 셋, 박자에 맞춰. 검은 고양이, 다 춤을 춥시다. 1, 2, 3, 4, 하나 둘 셋, 박자에 맞춰. 검은 고양이, 다 춤을 춥시다. 1, 2, 3, 4, 하나 둘 셋, 박자에 맞춰.